이번 시간에는 이제 체인지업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를 할 텐데요. 제가 초등학교, 뭐 중학교, 고등학교도 마찬가지고 여러 투수들한테 물어봐요. 구종을 몇 가지 던지냐. 민준이 몇 가지 던져?
커브 슬라이더 해서
응. 응, 속구, 슬라이더 던지고 커브 던지고 또?
그렇게 세 가지.
아, 세 가지 던져? 어, 어. 음, 괜찮아. 내가 질문한 대답을 알고 있는 것 같아. 기본적으로는 투수가 세 가지 구종을 던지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세 가지 중에 민준이는 조금 아쉬운 세 가지인데, 자, 속구가 이렇게 날아간다고 하면 슬라이더도 이렇게고 커브도 이렇게잖아요. 그럼 슬라이더와 커브는 한 방향이에요. 그러면 요 중에 하나는 타자의 눈에 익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보통은 속구를 먼저 배우고 슬라이더나 커브 중에 하나를 배우고 그 다음에 체인지업이나 포크볼 중에 하나를 배워. 그러면 내가 던질 수 있는 구종이 똑바로 날아가는 거 하나, 왼쪽으로 휘는 거 하나, 오른쪽으로 휘는 거 하나. 그리고 나서 다시 뭐 커브나 아니면 뭐 포크볼이나 체인지업 이렇게 가는 게 가장 이상적이야. 음, 근데 이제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가서 물어보면 막 일곱 개씩 던진다고 하는 투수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어, 일단 프로에서도 뭐 다섯 개, 네 개를 정확하게 던지는 투수가 거의 없고, 보통 우리나라에서 뭐 일, 이, 삼 번 하는 투수들 보면 한 네 가지 구종, 속구 포함해서 그것만 완벽하게 던져도 우리나라에서 일 등을 할 수 있어. 봐봐. 그냥 쉽게 생각하면 속구를 높게 낮게, 바깥쪽 몸쪽, 그것만 정확하게 던져도 네 개잖아.
네.
근데 민준이가 던지는 커브를 높게 낮게, 몸쪽으로 바깥쪽, 그렇게 하면 여덟 개야. 그것만 먼저 정확하게 만들어도 다른 여러 가지 구종을 연습하는 것보다 훨씬 낫지.
예.
근데 감독님이 이제 지금 체인지업을 설명하는 이유는 이전까지 우리가 속구 그리고 이렇게 휘어가는 구종을 배웠으니까 반대 구종을 배워야지만 훨씬 더 내가 가지고 있는 구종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 그래서 이제 체인지업은 한 번도 안 던져봤네?
예.
그럼 그립도 어떻게 잡는지 모르고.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음, 그럼 한번 잡, 잡아보긴 했어?
그냥 이런 식으로만.
음, 음, 그냥 이게 이제 노멀, 그냥 평범한 체인지업. 예. 체인지업은 쉽게 설명하면 우리가 속구를 요 두 개로 던졌어요, 이전까지. 그렇죠? 요거를 요 두 개로 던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체인지업은. 그러면 이거의 힘보다 이거의 힘이 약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체인지업이 되는 거예요. 속도의 차이를 저절로 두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전까지 속구를 이렇게 잡았다면 체인지업은 이렇게 잡고 여기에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이쪽을 받치고 새끼손가락을 여기에 받치고요. 이렇게 해서 딱 잡는 거야. 쉽게 간단하게 설명하면. 음, 이렇게 잡는데 우리가 뭐 오케이 체인지업이라고도 많이 하는데 요 모양이 오케이가 되기 때문에 오케이 체인지업이라고 하는데요. 요, 여기까지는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씩 차이가 뭐냐면 요, 소, 요 엄지손가락을 여기다 놓는 투수도 있고 여기다 놓는 투수도 있고 이걸 이렇게 하는 투수도 있고 완전히 내리는 투수도 있고 이렇게. 예전에 이제 슬라이더 설명할 때 그립이 약간 다르다는 것처럼 체인지업도 자기가 던져보면서 이 엄지의 위치를 각각 자기에 맞게 바꾸는 거예요. 어디가 편한지. 그리고 그립은 보통 두 가지인데 직구랑 똑같이 포심 체인지업을 사용하는 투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투심 체인지업을 사용하는 투수가 있어요. 포심이 투심보다 움직이는 건 덜해요. 근데 일단 먼저 포심 체인지업으로 먼저 던지고 그게 손에 익히면 투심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내가 포심으로 던지는데도 좋으면 굳이 더 많은 움직임을 주기 위해서 투심으로 바꿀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속구를 똑같이 중지와 약지로 던진다고 생각하고 이 엄지손가락 모양은 자기가 편하게 바꿔주고, 그 대신 이제 던지는 법에서 약간 차이가 있어요. 이게 되게 여러 가지로 많은데요. 속구랑 똑같이 그냥 던지는 투수가 있고 요 큐 모양을 바닥에 닿게 이렇게 던진다고 하는 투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던지는 순간에 똑같이 던지지만 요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눌러준다고 이렇게 빠져나가게 얘기하는 투수도 있고, 여기 마디를 여기 마디로 공을 던진다고 생각하는, 그럼 속도는 훨씬 더 느려지겠죠. 여기로 던졌던 걸 여기로 던지니까 그렇게 차이를 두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거 역시 여러 가지 제가 방법을 왜 말씀드리냐면 저희가 다 틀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걸 찾는 거예요. 이 중에 나는 이게 좋고 나는 이게 좋고, 아 나는 손가락은 이렇게 하는 게 편하구나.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 번 시도를 자기한테 맞는 걸 계속 조금씩 던져보면서 찾으면 훨씬 더 편해지고, 요즘 뭐 이렇게 중학생들은 좀 그렇지만 이제 뭐 대학교나 또 프로 가면 이제 랩소도라 트랙맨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걸 사용해서 보다 보면 훨씬 더 빨리 내가 아 이렇게 던졌더니 이만큼 휘는데 이렇게 하고 던지니까 요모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이런 걸 여러 가지 보면서 하면 훨씬 더 변화구를 빠른 시간에 어, 만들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어, 변화구를 던질 때 한 가지는 몇 번 던졌다가 안 된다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우리가 속구는 얼마만큼 던졌어?
시작할 때부터.
시작할 때부터 던졌어. 근데 그립 이렇게 잡아서 이제 뭐 한 한 십 일? 이렇게 던졌는데 아, 이 공은 나랑 안 맞아. 아, 이렇게 해봐. 또 이 공도 나랑 안 맞아. 이렇게 하다 보면 어, 대학교 갈 때까지 아무것도 안 맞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던져봐야, 그리고 꾸준히 해봐야지만 아, 이게 진짜 나한테 맞는 그립이고, 아, 이 그립은 진짜 나한테 맞지 않는 그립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던지다가 몇 번 빠져나갔다고 아, 난 다시 포크볼로 바꿀래, 아, 난 다시 슬라이더로 바꿀래, 이러다 보면 계속 제자리만 돌게 되는 거죠. 그럼 체인지업 한번 잡아볼까? 그래. 음. 이거는 뭐 어, 오케이. 이건 뭐 그냥 기본적으로 편하게 잡을 수 있는 거니까 이게 편할 것 같아. 너 이렇게 한번 해봐. 그럼 요거랑, 자, 그 다음에 이 손도 그냥 이렇게 놓고 이거랑, 그 다음에 이렇게 이거랑, 어떤 게 제일 편해? 지금, 지금 순간으로서는
이렇게
이렇게.
네.
음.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처음에 시작을 하는 거지. 그래서 던져보고, 아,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움직이고, 아, 이걸 조금 이쪽으로 오면 좀 더 빠져나갈까? 뭐 조금 더 떨어뜨릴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던지는 거야. 체인지업은 어떨 때 던질까?
타이밍 뺐을 때.
타이밍 뺐을 때.
예.
그럼 어떤 카운트가 타이밍을 뺐어야 될 타이밍일까?
초구에 직구 노리고 있을 때
초구에? 아, 초구에 직구 노리는지 어떻게 알아? 타자 생각을.
타자 이렇게 덤비려고 이제 준비를 하면은
초구인데? 음, 아, 이 얘기가 나온 김에 투수는 타자가 노리는 걸 던질 수 있어야 투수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타자가 직구를 노리면 그럼 계속 변화구 던져야 되겠네, 초구부터. 근데 연습을 백 개의 공을 던져. 그럼 직구 몇 개 던져?
백 개 던지면 반 개 이상, 반 개 이상은 예.
직구 던지지. 그러면 직구를 많이 던져야지. 타자가 노려도 내가 직구를 강하게 던져서 그 타자를 이겨야, 이기는 게 첫 번째.
예.
두 번째는 체인지업 언제 던지냐? 투수가 불리한 카운트. 투볼, 뭐 원 스트라이크 투볼 이럴 때, 그때가 직구를 노릴 확률이 훨씬 더 많으니까.
예.
응. 그리고 체인지업은 스윙하라고 던지는 공이 아니야. 체인지업은 타자가 치라고 던지는 공이야. 왜? 직구로 노리고 있는데 체인지업을 던져서 쳐서 빨리 주, 아웃이 돼야 되니까.
예.
음. 물론 결정구로 던질 땐 낮게 던지게 되겠지요. 그렇지 않고는 기본적으로 체인지업은 무조건 타자가 치게 던지는 공이에요. 쳐서 아웃되게.
예.
오케이?
예.
음. 야구하면서 꼭 기억해야 될 건, 투수는 타자가 노리는 공을 던질 줄 알아야 돼. 음. 초구에 타자가 직구 노린다고 변화구 던지면 그 다음 타자 또 나오면 초구에 또 변화구 던질 거야? 직구 노리니까.
아니.
음. 투수는 타자가 노리는 공을 던져야 돼요.
예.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 포크볼. 뭐 저희가 이제 포크볼은 약간 두 가지, 이렇게 손가락이 작은 투수들은 이렇게 반 포크, 뭐 split finger fastball이라고 뭐 저희가 에스에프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반 포크. 또 손가락이 좀 더 많은 변화구를 줘야 되겠다 하면 완전 포크, 이렇게 두 가지로 보통 나뉘어요. 근데 이제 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빠져서 던지면 요 양손가락으로 빠져나오면서 공을 던지는 건데, 그러다 보면 이제 회전이 그만큼 적게 돼서 음, 공의 움직임이 생겨갖고 떨어지거나 휘거나 또 속도의 차이도 있게 되고. 근데 보통은 속구의 그립으로 이렇게 잡는 투수도 있고, 아니면 이 솔기를 하나도 걸지 않고 이렇게 잡는 투수도 있고요. 요 솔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잡아서 요 중지의 옆면, 검지의 옆면을 이렇게 이 힘으로 이용해서 양쪽에 던지는 투수도 있고요. 요 그립도 자기한테 맞게 한번 잡아볼까? 한 번도 안 던져봤어?
한 번도 안 던져봤어요.
한두 번도 안 던졌어? 한번 잡아봐봐 그럼. 오케이. 어. 음. 이게 이제 편한데 요렇게 요렇게 잡혀 있으면 이게 약간 별로 무의미한 거야. 이게 실, 이 솔기가 여기에 걸리던지 아니면 이 솔기가 하나도 안 걸려서 아예 무브먼트를 많이 주던지 움직임을. 근데 좀 아까 민준이가 잡은 것처럼 여기에 이렇게 잡히면 이건 아무 느낌, 별로 느낌이 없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잡던지 이렇게 잡던지 아니면 이렇게 잡던지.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중요한 건 요 검지, 어, 엄지손가락이 요 가운데로 와야 돼. 꼭 요 양손, 요 양손가락의 가운데에서 요 손가락이 있어야 돼. 여기다 놓, 여기다 놔야 되는 이유가 가운데 있어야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비껴나가기 때문에 떨어지던지 타자, 오른손 타자 기준에 몸쪽으로 오던지.
네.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속구 배웠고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 하고 마지막에 포크볼은 이렇게나 이렇게 떨어지니까 그럼 이렇게 두 개 두 개 분리가 딱 되잖아.
네.
뭐 그 외에 사실 뭐 너클볼도 있고 팜볼도 있고 뭐 커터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저희가 얘기하는 건 이렇게 기본적으로 다섯 가지를 배우고 그리고 나서 어 다른 변화구로 가는 게, 사실은 속구 배우고 슬라이더 커브 중에 하나, 체인지업, 포크 중에 하나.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먼저 배우고 거기서 더 필요하다면 요 중에 또 하나 더 할 건지 요 중에를 또 하나 더 할 건지, 그거는 각 개인이 가지고 있는 구종의 움직임을 보고 그리고 애, 이렇게 하나씩 add하는 게 좋지. 야, 너 슬라이더 던지고 커브 던지고 체인지업 던지고 포크 던지고. 근데 우리가 피칭을 팔십 개 하는데 절반이 조금 아까 민준이가 얘기한 것처럼 직구를 던지면 나머지 변화구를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어떤 또 다 어떤 코치님들은 미국에서 그렇게도 얘기를 해. 슬라이더랑 커브를 던지면 꼭 체인지업이나 투심 같은 걸 던져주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코치들도 있어. 이유는 우리가 자꾸 이렇게 틀으니까 이제 반대쪽으로 틀어서 조금 이 팔도 보호 음, 하는 경우.
네.
그리고 이제 요까지가 기본적인 구종 다섯 가지. 여기까지가 저희가 이제 오늘 배워본 구종입니다.